안녕하세요. 라쿤잉글리시 테리입니다. 우리가 늘 건강하면 좋겠지만 좀 가끔씩 아플 때 또 병원에도 가야 되겠죠. 병원에 가다라고 이야기할 때 딱 떠오르는 게 go to the hospital입니다. 근데 실제로 영어 생활을 해보면 go to the hospital이라는 용어를, 그 구절을 사용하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왜 그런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I'm going to hospital이 그냥 문자 그대로 이렇게 보면 그냥 병원에 가는가 보다라고 이야기하겠지만 실제로는 이렇게 이야기하는 경우가 거의 없을 겁니다. I'm going to hospital, I'm going to hospital 이런 식으로 굉장히 급박한 상황입니다. 뭔가 emergency 상황, 응급 상황일 겁니다. 뭔가 이렇게 아플 때, 뭔가 이제 배가 너무 아프거나 뭔가 사고가 났을 때, 응급 조치가 필요할 때 그런 상황에 I'm going to hospital 이렇게 이야기를 할 겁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는 굉장히 긴박한 상황이고 굉장히 급박한 상황에 쓰일 것이고 혹은 굉장히 막 중병이 들어가지고 굉장히 많이 아파가지고 뭔가 수술을 앞두고 있을 때, 굉장히 수술을 앞두고 있을 때 I'm going to the hospital 이런 식으로 이야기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going to hospital이라고 이야기하면 굉장히 무거운 느낌이 드셔야 됩니다. 혹은 그냥 I'm going to the hospital 이렇게 이야기하면 뭔가 병원에 뭐 아파서 가는 게 아니라 뭔가 방문, 뭔가 입원하신 분이 계시면 거기에 방문하러 간다 이런 느낌으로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두 가지, emergency 상황 혹은 visit, 방문 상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병원에 그냥 가볍게 목이 아프고 두통이 있고 뭔가 진료를 받아야 된다 이럴 때 동네 의원을 찾아간다 이렇게 이야기할 때는 이 표현 두 가지를 잘 알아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I'm going to the doctor's. Doctors 다음에 office 이렇게 좀 생략되어 있겠죠. 그래서 I'm going to the doctor's 혹은 I have a doctor's appointment. Appointment 중요합니다. Appointment가 우리가 약속이라고 이렇게 알고 있는데 뭔가 공식적인 약속을 appointment라고 이야기합니다. 제가 방금 전에 appointment는 공식적인 약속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드렸는데 뭔가 공식적인 약속, 이게 좀 한국말로도 좀 어색한데 영어는 약속이 두 가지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Plans, s가 붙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appointment. 그래서 plans라고 이야기하면 개인적인 약속, 뭐 가족, 친지, 뭐 애인, 뭔가 이렇게 가족과의 약속, 나의 private 친구들과의 약속을 이야기하고요. 반면에 뭔가 공적인 약속 있잖아요. 방금 이야기한 것처럼 병원 약속이라든지 내가 뭐 강의를 들으러 다닌다든지 뭔가 관공서를 가야 된다든지 뭔가 이런 어떤 공적인 약속은 appointment라고 합니다. 그래서 개인적인 약속과 공적인 약속을 구분해 가지고 plans, appointment 이렇게 지금부터 이렇게 영어로 나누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특별히 또 치과 같은 경우에는 dentist를 쓰면 됩니다. 그래서 I have a dentist appointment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Dentist. 그 다음에 안과 있잖아요. 안과. 안과 같은 경우에는 그냥 eye doctors라 그래가지고 I'm going to my eye doctors. Eye doctors. 좀 어색하긴 한데 바로 써먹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I'm going to my eye doctors. 요 두 가지 표현도 많이 쓰니까 많이 많이 연습해 주십시오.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표현 go to the hospital이 왜 안 쓰이는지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대신에 I have a doctor's appointment 혹은 I'm going to the doctor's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 주시고요. 저는 라쿤잉글리시의 Terry였습니다. Peace.